오늘 소개시켜드릴 거는 아이언 스파이더맨입니다. 박스는 뭐 이 정도고요. 본품을 제가 바로 이렇게 꺼내왔습니다. 핫토이 제품이다 보니까 천 옷이랑 이렇게 재현이 잘 되어 있고, 제가 핫토이 제품을 많이 안 갖고 놀아가지고 딱히 뭐 비교해서 보여드릴 건 없는데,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이 하나 더 있어요. 제가 스파이더맨 팬이어가지고 스파이더맨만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요거 등 뒤에 기계 팔까지만 한번 부착을 해줄게요. 등 뒤에 이 부분을 이렇게 빼는 거라고 나와 있고, 이렇게 빼서 나머지 부분을 여기를 이렇게 교체하는 형식으로 이렇게 껴줍니다. 그리고 기계팔이 굉장히 크게 이렇게 한 개, 사진, 영상에도 다 안 담기네요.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있습니다. 크기들은 한번 펴볼 건데 다 똑같겠죠? 하나, 다 똑같네요. 크기는 둘, 셋. 크기는 이렇게 다 똑같습니다. 그러면은 부담 없이 연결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맨 뒤에 이렇게 하나 설치해주고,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설치해주고, 나머지 뒤에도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 아이언 스파이더맨이 완성됩니다. 와우, 엄청 멋있죠? 뒤에는 저렇게 지지대로 쓰고 있고, 관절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핫토이 제품이다 보니까 이런 구김이나 이런 게 있을까봐 웬만해서는 좀 조형 쪽으로 보여주는 스태츄 같이. 근데 다리는 이렇게 라쳇 관절 비슷하게 만들어줘서 다리는 움직이는 건 좀 편한 것 같아요. 멋지죠? 근데 장식할 곳이 없습니다. 이 정도 크기를 장식할 만한 데가 없어가지고 이제는 이거는 아마 다시 봉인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두면은 굉장히 멋지죠? 멋있는 아이언 스파이더맨입니다. 추천드려요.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